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저는 품하입니다. 처음으로 이렇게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니까 긴장이 많이 되네요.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이유는 딱히 없어요. 그냥 해보고 싶어서 시작하게 되었어요. 실제로 몇 번 영상을 찍고는 업로드 하지는 않고 삭제한 적도 되게 많아요. 그런데 나중에 나중에라고 미루다가는 영원히 하지 못할 것 같은 기분이 들었어요. 그럴 때 가서 엄청 후회할 것 같아서 그냥 더 이상 복잡한 생각은 그만하고 무식하게 영상을 올려보았어요. 콘텐츠는 딱히 생각해 놓은 것은 없어요. 일단은 저희 일기를 쓴다는 기분으로 영상을 올릴 계획이에요. 나중에는 라디오 사연을 읽는 것처럼 해보고는 싶지만 잘 모르겠네요. 일단은 영상 100개를 목표로 잡고 그 이후 일은 그때 가서 생각할게요. 그럼 첫 영상은 이렇게 마칠게요. 되게 부끄럽네요.